자, 안녕하세요. 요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플로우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플로우 굉장히 극적으로 왔다 갔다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런데 이거는 저는 시작이고 오늘 단기적으로 한 번 더 크게 튀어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 위치보다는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게 보인다라는 건데, 제가 어떤 걸 보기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영상보다 빠르게 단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이 안내를 드렸던 내용이며, 단톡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타 매매도 함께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의 내용만 놓고 보더라도 삼월 십삼일 저번 주 월요일날 솔라나를 통해서 백육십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삼월 십오일 에이다를 통해서 백십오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으며, 바로 어제였죠. 삼월 이십일 이오스를 통해 가지고 이 날짜랑 같이 보세요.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이렇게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플로우, 지금 왜 이 종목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보이십니까? 빗썸에서 오늘 한국 시간 오후 네 시에 이 플로우 원화 마켓 상장할 것이다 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비트코인 페어로 상장하는 게 아니고요. 한국 원화를 기준으로 상장을 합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증가를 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랬을 때 어, 가장 접근성이 좋은 업비트의 플로우 역시 여기에 반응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추가적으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상장을 위한 조건이라는 게 조금씩은 이 거래소마다 다르지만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상장 시간을 몇 시로 이렇게 공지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전에 여기서 말한 일정 이상의 물량이 해외나 아니면 외부의 거래소에서 이체가 되어야 됩니다. 돈이 아니라 코인이 이체가 되어야 된다고요. 이 재단에서 보유한 일부 물량도 이체가 되었겠지만 락업된 물량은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이 고래들, 이들과 이야기를 어느 정도 해가지고 이쪽으로 좀 이체를 해줘 이야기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그리고 이러한 흐름은 개미들을 자극할 것이고, 그러한 부분이 거래소의 상장 빔을 만드는 겁니다. 왜냐면 이체가 계속되면은 기존의 거래소는 유통량이 계속해서 감소를 할 것이고, 이때 한몫 해보자 라고 하면서 유통량이 감소하는 시그널에 맞춰가지고 매수세가 연결되게 된다면은 결과적으로 계단식의 이러한 상승이 단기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플로우가 꿈틀꿈틀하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하면은 일단은 오늘 네 시 전에 한번 쭉 올라가는 거 기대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빗썸 쪽에서 어, 야, 이거 괜찮은데? 라는 생각을 투자자들에게 주게 된다면 이 차적으로 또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하나의 흐름을 잡아버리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부터는 자, 지금 플로우 기반으로 되고, 되고 있는 엔에프티들의 거래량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면서 지금 엔에프티 기반 코인들의 수수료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것 때문에 방향 바뀐 흐름을 시작으로 추가적으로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다. 단순하게 상장비 한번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연결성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어, 야, 이렇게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조금만 단기적으로 생각하는 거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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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의 전략을 짜서 수익을 극대화해야겠네. 이걸 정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때 포인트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업비트 쪽에 플로우 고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빗썸의 고래가 이걸 어떻게 받아줄지, 그 다음에 엔에프티 관련된 사업으로 연결성을 어떻게 보여줄지, 이렇게만 연결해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걸 알면은 그냥 사고서 계속 쭉 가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가능하죠. 사구서, 팔구서, 사구서, 팔구서, 사구서, 팔구. 자, 그럼 못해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지금 위치부터 신경을 쓴다면 세 번이나 있는 거겠죠. 자, 근데 이제 이런 거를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저는 그냥 예, 단톡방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 말씀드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매수매도 타점도 함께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너무 한 종목에만 매몰되면은 리스크가 올라가잖아요. 단타 매매도 함께 진행을 하시라고. 자, 저는 이런 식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냥 저번 주부터 최근 것만 말씀드릴게요. 삼월 십삼일 솔라나를 통해서 백육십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이렇게 맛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삼월 십오일 에이다를 통해서 자, 백십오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이렇게 맛볼 수가 있었고, 바로 어제였죠. 삼월 이십일 날짜를 한번 같이 보세요. 이오스를 통해서 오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 백 퍼센트의 수익은 실패하였지만 그래도 오십 퍼센트권 수익 맛볼 수 있었고요. 오늘 또 새로운 종목 나갈 예정이니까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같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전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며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